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해서 위험선동을 일삼는 이재명 민주당이 자신의 암살 위험 자작극 의혹에 관해서 느닷없이 저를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암살 위협 제보에 대해서는 고소고발이나 수사 의뢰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민주당 대변인이 특수공작부대 제707 특수임무단 오비 요원들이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암살하려 한다. 제보자는 군 정보사 장교 출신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암살 위험 제보가 있다면 그 제보자와 제보의 출처를 밝혀서 고소 고발하고 수사 의뢰해야 되는 것이 상식일 것입니다. 그런데 본 의원실에서 오늘 오전까지 경찰에 확인한 바에 의하면 이재명 암살 위협 관련해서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 측에서 고소 고발이나 수사 의뢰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작극 의혹이 짙다, 이런 의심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속히 이 본인의 암살 위협에 대해서 수사 의뢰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이 암살 제보에 대한 수사 의뢰를 하지 않는다면 결국 암살 위협이 자작극임을 자인하는 꼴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렇다면 저를 명예훼손이라고 고소를 했는데 무고죄로 맞고소해야 되는 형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죄 없는 사람도 탄핵하고 그리고 고소, 고발, 특검을 일삼는 민주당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본인의 이 암살 위협에 대해서는 수사 의뢰나 고발을 하지 않는지, 이 선택적 고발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즉각 암살 위협에 대해서 수사 의뢰할 것을 촉구합니다. 오늘 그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또다시 이 탄핵하겠다고 민주당이 결정했다고 합니다. 신변 협박에 이어서 탄핵 협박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공개적으로 최상목 대행을 체포할 수 있다, 몸조심해라 라고 말한 지 하루 만에 탄핵 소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국가기관을 마비시키고 국정을 파행시키는 것을 일삼는 민주당이 한마디로 그 탄핵 인플레이션을 끝모르고 폭주시키고 있습니다. 이러니 민주당이 진짜 내란 세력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탄핵소추 절차를 정치적 보복 수단으로 남용하는 행태는 국회 스스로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자해 행위입니다. 법치는 없고 제도를 흉기로 악용, 그리고 협박과 탄핵 만행만 있는 이재명식 조폭 정치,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고맙습니다.